진성, 홍, 홍의, 청, 진성대 홍의의 갑종 임의경기입니다.
네, 심판의 경기 중계를 맡은 최지막입니다. 그럼 먼저 경기를 맡은 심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성, 나이 7, 한우, 노고지리뿔, 뿔치기, 1톤 14kg, 이영군님, 김천, 아, 김천에서 왔다.
경기 진행 심판의 김상희 심판,
12승 13패, 승률 48%, 갑종 우수.
판정 심판 제10회 김승재 심판,
최근 5경기 1승 4패, 홍의, 청, 나이 5, 한우, 옥불, 밀치기, 1톤 51kg, 왕재구님, 의령, 8승 3패, 승률 73%, 갑종 선발.
판정 20회 금순영 심판, 판정 30회 양박석 심판, 판정 40회 김재롱 심판, 판정 50회 김재영 심판, 이상 5명의 심판이 경기를 맡게
최근 5경기 4승 1패. 진성대 홍의, 나이 7대 5, 1톤 14kg 대 1톤 51kg.
지금 치르문 쪽에 들어서고 있는 수는 홍수, 진성
자, 진성 나옵니다.
1014kg의 체중을 가지고 있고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노고지리뿔을 가지고 있는 소입니다.
진성. 진성 나옵니다. 야,
도장현 조교사가 고삐를 잡았습니다.
노고지리뿔, 진성.
최근 5경기 1승 4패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털 보니까요.
지금 치르문 쪽에 들어서고 있는 수는 청소, 홍이 1051kg의 체중을 가지고 있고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옥불을 가지고 있는 유재욱 조교사가 고삐를 잡았습니다.
자, 홍의. 예? 아, 저 왜 저렇지? 예? 홍의.
최근 5경기 4승 1패 전적을
홍의. 저 왜 저렇지? 다쳤나? 진성대, 아, 홍의.
홍의, 진성, 청소, 홍이
진성대 홍의. 자, 와.
밀어붙이는 홍의.
진성대 홍의 갑종 임의경기입니다.
자, 홍수, 진성
그 왜 배우에 저 뿔뿔 올라오지? 예? 아, 저 왜 저렇지? 진성에 왜 배에 봐봤어요?
5살인데요. 홍수, 진성 엄청 바쁘게 싸웁니다. 머리만 떼고 밀기 공격. 조금씩 조금씩 밀어붙이는 청소 홍이.
아유, 양일 갔으니까 뭐 돈 안 되겠지.
진성이 조금 밀리는데요.
자, 홍석 진성의 반격. 한바탕 소란가 지나갔나요?
자, 1분 35초. 야, 홍이만 밀어붙여라. 1라운드 끝내야지.
자, 홍석 진성. 마음은 뻔한데 안 됐죠?
2분 경과.
청소 홍의 돌아 들어가는 진성. 1톤이 넘는 소들이요. 아주 무서울 게 없는 힘수들.
그래. <laughs> 아, 1라운드 끝나네. 자, 홍의 1라운드 승입니다.
마지막 경기에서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를 전산으로 분석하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홍의의 1라운드 승입니다. 자, 진성 고생했다. 야, 진성 저 배저 왜 저렇지?
가지는 끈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홍의의 1라운드 승입니다.
급격히 복속식.